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하늘위의교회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 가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날 허락하시고 이렇게 사랑하신 하늘의 교회 성도들을 주의 전에 불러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온 맘 다해 주를 찬양하며 예배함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하늘의 교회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나님을 영광 받으시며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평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넘어지고 좌절하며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저희 모든 죄를 사하시고 죄를 사망의 생명으로 건지시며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저희 가운데 임재하사 저 안에 거듭난 왕관 푸는 피조물이 되어 이 땅을 치유해가는 은혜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저희 기도를 사 이 땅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기근과 재난의 소식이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속히 회복되는 은혜의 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세우신 교회들 가운데 은혜 허락하시고 하나님 믿고 신실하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교회가 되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저희 기도를 들으사 하나님 또한 먼 곳에 계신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마다 은혜 더하시고 하나님 부흥의 역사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붙들어주시고 북녘 땅을 기억하여 주시며 남북이 하나 되고 통일되는 그날의 역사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민족의 지도자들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게 하시며 하나님 땅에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 부하고 강한 자들이 주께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또한 이 땅의 가정들을 회복시키시고 상처받은 영혼들을 회복시키시며 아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 가운데 속히 복음이 전파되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그네 된 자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이주 여성들, 노동자들, 자유인들, 그들의 자녀들 가운데 은혜 허락하시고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길에 노숙하는 분들, 하나님 또한 미혼모들, 독거노인들, 홀로 있는 청년들 가운데 은혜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교회를 붙들어주시고 늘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 교회의 주인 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 교회의 머리 되시며 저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지체로 주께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은혜의 역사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 더하시고 믿음 더하시며 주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예배, 찬양 집회, 제자훈련, 전도와 치유사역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저희가 기도하는 모든 것 가운데 함께 하시며 하나님 다음 세대를 기억하셔서 영유아 주바 동부, 중고등부, 청년부가 부흥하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저에게를 붙드시고 함께 하셔서 저에게 태중의 아기로부터 어린아이들, 청소년, 청년, 중년, 노년에까지 은혜와 복을 허락하시고 저희 학업, 진학, 취업, 연애와 결혼, 임신과 출산, 삶의 모든 여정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 믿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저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마태복음 구 장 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옷고랑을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시매 일어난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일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가라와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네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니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께 사랑하신 하늘의 교회와 새벽기도 나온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시고 은혜와 축복을 저희 가운데 허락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은혜 가운데 살며 믿음 가운데 거하는 하늘의 교회와 성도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우리 가운데 위로와 평안을 허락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께서 오늘 한 <clears throat> 죄 가운데 있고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붙잡아 하시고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 관리가 와서 예수님께 절하며 간구합니다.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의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서 그 가운데 은혜를 허락하시고 그 딸을 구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중간에 혈루증 한 여자가 와서 예수의 뒤로 와서 예수님의 옷가에 몸을 만지면서 그 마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라고 말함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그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 관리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떨이는 무리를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물을 내보내신 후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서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또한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 때 두 맹인이 따라올 때 예수님께서 그 맹인들이 나올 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능히 일할 줄을 믿느냐? 그들이 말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라고 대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오늘 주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를 붙잡아 하시고 구원하시고 치유하시며 고치시고 살리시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무너지는 마음도 있고 걱정과 근심도 있고 슬픔도 있고 굳어진 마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새벽 우리가 주 앞에 나와 기도할 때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씻으시며 성령님께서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녹이시고 우리 가운데 믿음을 더하셔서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가 간구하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을 응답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또 우리를 치유하시고 또 우리를 살리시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좌절하지 말고 주 가운데 믿음 가지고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또한 그들 가운데 말 못하고 그들 가운데 사람들을 괴롭히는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시며 또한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 회상에서 가르치시며 천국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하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아버지 되시고 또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우리의 땅에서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받고 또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이 땅을 치유하며 나아가는 하늘의 귀와 성도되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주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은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주의를 또 감당케 하시는 은혜 역사를 허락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주의 뜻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 우리가 주님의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은혜 가운데 거하며 주님 가운데 믿음으로 간구함으로 그 마음에 소원하고 기도하는 모든 것에 응답받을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사랑하는 주님의 이름으로 강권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를 택하시고 은혜 허락하시며 믿음 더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돌보시고 좌절하고 넘어지는 마음 가운데 믿음 더하셔서 저희 믿음대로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그렇지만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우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고치사 이 새벽 우리 가운데 응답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주 우리의 마음에 믿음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 우리 가운데 믿음 더하시고 은혜 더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하시며 저희 자비와 긍휼로 저희를 붙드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함께 하심 믿습니다. 주께서 저희를 도우시고 치유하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는 하늘의 교회 성도되는 은혜 역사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도록 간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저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온전하게 세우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를 도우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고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허락하셔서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죄악 주께서 돌보시고 은혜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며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온전하게 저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저희 마음의 간구, 기도의 소원을 들으시고 저희를 고쳐 주시옵소서. 하늘의 귀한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 마음의 소원과 기도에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모든 성도를 지키시고 그 걸음걸음마다 함께 하시고 태중의 아이로부터 어린아이, 청소년, 청년, 중년, 노년까지 은혜와 복을 주시며 성령께서 저희를 돌보사 저희의 학업, 진학, 취업, 연애와 결혼, 임신과 출산, 삶의 모든 여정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가르치는 기도로 새벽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새벽 기도 마치겠습니다. 각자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